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알콩이입니다. 네, 오늘의 교감은 알콩이에요. 견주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언니가 지정하는 곳이 아닌 애초에 정해진 알콩이의 환생 정보는 어떤 곳인지 한번 찾아보고 싶다고, 알려달라고 이렇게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는 알콩이가 태어나는 곳과 만나는 곳이 같은 곳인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알콩이를 만나는 곳이 어떤 모습인지 알려줄 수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만나는 곳이 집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어떤 성격으로 오게 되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언니가 맛있는 거 먹다가 갑자기 알콩이 생각이 나서 한 덩이씩 떼어서 손으로 주곤 하는데 잘 받아먹고 있는지 궁금하다고 하셨고요. 알콩이가 언제나 옆에 있다고 느껴져서 행복하다는 말 전해주길 원하셨습니다. 이제 교감을 하다 보면요, 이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질문을 어떻게 어떻게 해야겠다라고 하시고 많이 고민을 하세요. 많이 고민을 해서 질문을 잘 해주시거든요. 그런데도 저가 받아보면요, 저는 이제 질문을 최대한 미리 보려고 하질 않아요. 그 순간, 교감하는 그 순간에 보려고 하든가, 그날에 보든가. 보통 이제 그러려고 굉장히 일부러 애를 써요. 네, 질문이나 메일이나 카톡이 오면 굳이 그걸 다시 보고 싶어 하지는 않아요. 네. 그런데 오늘 이렇게 보면서요, 굉장히 질문이 범위가 넓은데? 라는 생각을 했어요. 질문이 포괄적이면요, 정보도 굉장히 포괄적으로 대답을 받게 돼요. 그래서 어떤 대답을 들을 수 있을지 사실 궁금하기도 했고요. 저도 하면서요. 조금 이제 여러분들이 질문에, 여러분들이 봤을 때도 이 질문이 무언가 잘못된 건 아니에요. 무언가 좀 손봐야 될 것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실까요? 저 교감하는 입장에서는요, 질문자의 입장에서는요, 조금 더 범위를 좁혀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던 질문 사항인 것 같아요.
만나는 곳이 어떤 모습인지 알려줄 수 있니? 라고 하면요. 제가 여러분한테 물어볼게요. 여러분이 아파트에 사실 거예요. 어떤 아파트에 사시나요? 어떤 모습인지 알려주세요. 라고 하면 네모 반듯하고 더 이상 설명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죠? 어떤 모습인지 알려달라 했으니까요. 집이에요. 집처럼 생겼어요. 대답하면 저는 또 그렇게 전할 수밖에 없어요. 저는 알고 있는 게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질문이 굉장히 범위가 넓어요. 네. 그리고 얼마나 떨어져 있는가라는 질문은요. 1시간 거리이니? 2시간 거리이니? 또는 걸어갈 때 1시간이니? 버스 타고 1시간 때 걸으니? 사실 이렇게 자세히 물어봤어야 돼요. 안 그러면 1시간이요? 그러면 걸어서 1시간, 또 물어봐야 되거든요. 질문을. 걸어서 1시간이니? 주변에 다른 보이는 것이 있느니? 아니면 주변에 특징적인 것이 있는지. 질문 하나만 가지고도요, 정말 하려면은 정보를 그렇게 많이 해야 되는데, 하나의 질문으로 모든 것을 얻으려 하니 두리뭉실한 그냥 덩어리 하나만 뚝 던져주는 대답을 받게 돼요. 그러면 이렇게 전해주는 입장에서도 이걸 가지고 과연 어떻게 찾지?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걸 또 찾으시는 분도 대단하신 거고요. 그 염려가 돼요. 지금 이런 질문하는 것이 도움이 되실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네. 어쨌든 주어진 질문은 항상 물어볼 수 있어요. 물어볼 수 있는 건 항상 물어봅니다. 교감 마쳤고요. 알콩이는 주신 질문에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알콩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천장이 매우 높은 곳이에요. 실내에 있거든요, 제가. 이게 너무 높은데 우와 라는 소리가 나올 만큼 굉장히 천장이 높아요. 평소에 보기 힘든 장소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유럽 같은, 그리고 성당인데 라는 느낌이 그대로 바로 온 것 같아요. 성당 같은데 라는 느낌이고요. 네, 그런 성당인데 라는 느낌을 알아챘을 때 다시 아이가 안 보여서 알콩이를 계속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제는 제가 그 실내에 있었는데 실내 밖으로 나오더라고요. 밖에 나와 있어요. 대문 앞에, 그 성당의 대문 앞에요. 알콩이가 문을 지키고 있는 것처럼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문지기 하기엔 너무나 귀여운 거죠. 오늘은 여기 있었네 라고요. 인사를 나눴습니다. 어서 오세요 라고 합니다.
오늘은 무언가 보이시길 원하셨잖아요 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은 여기 있었네 라고 아까 했잖아요. 네, 무언가 보이시길 원하셨잖아요 라고 대답을 합니다. 맞아, 처음부터 너의 모습을 보긴 했지만 주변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서 계속 무언가 보이길 원했던 것 같아 라고요. 사실입니다. 맨 처음에 성당을 봤어요. 뭔가 굉장히 높은데 그렇지만 알콩이가 안 보여. 다시 알콩이를 계속 기다렸는데 알콩이만 나와요. 성당이 왜 있는지는 잘 모르겠고 알콩이만 나와요. 그래서 뭔가 주변이 보이길 기대했어요. 그랬더니 그 뒤로 성당 바로 문 앞에 있는 모습으로 보였던 것입니다. 네, 무언가 보이시길 원하셨잖아요 라고 그래서 알콩이가 이렇게 대답을 한 것입니다. 이곳에 있는 게 너한테 무슨 의미가 있을까? 라고 제가 묻습니다. 왜 이 앞에 있지? 라고요. 아니요. 특별한 의미는 없어요. 그러나 엄마에겐, 언니에겐 특별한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그때 하나 생각이 딱 떠오른 게 뭐냐면요. 알콩이가 교감했을 때 태어나는 시기를 교감한 그 생각이 딱 나더라고요. 물고기 자리, 그리고 특별한 신성한 아이, 신성한 아기 모습, 하늘에서 태어나는 아기 모습, 그 정보가 있었거든요. 이 교감 알콩이 영상 찾아보면 있는데 그게 딱 매치가 되더라고요. 이 성당 앞에 왜 이 아이가 성당 앞에 서 있는지. 그게 그 생각이 딱 불현듯 떠오릅니다. 언니가 이번에도 알고 싶다고 궁금하신 것들을 남겨주셨어. 이야기 들어보고 대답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할게 라고요. 언니가 지정한 곳이 아닌 애초에 알콩이의 환생의 정보는 어떤 것이었을까? 언니가 들어보고 한번 찾아보고 싶다고 하시는데 라고 물어봤습니다. 대답은 이렇습니다. 애초에 정해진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라고 합니다. 언니가 나를 다시 만날 것을 처음부터 알고 있지 않은 것처럼 미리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모든 것은 그 순간 이루어집니다. 미리 되어 있는 것은 많아요 라고 합니다. 좀 잘 들으셔야 돼요. 저도 듣는데 조금 정리하는데 약간 좀 집중을 했는데 미리 정해진 것들은 없어요 라고 합니다. 네, 미리 정해진 것은 없어요. 모든 것은 그 순간에 이루어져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리 되어 있는 것은 많아요 라고 합니다.
어느 순간을 말하는 것인가요? 라고 묻고 있습니다. 나는 언니가 나를 만나기 위한 조건을 수만 가지 보고 있어요. 어느 순간을 알려달라고 하시나요? 그 수만 가지 중에 선택되어지지 않은 상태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나는 언니와 만나지 못한 순간도 보았습니다. 처음부터 정해진, 선택되어진 것은 없습니다. 그렇기에 알려줄 수 있는 것이 없어요. 아니, 너무 많아요. 라고 합니다. 이해가 되셨을까요? 저는 네, 저는 어찌됐든 이해를 하고 있어요. 뭔가 알려달라고 하셨잖아요. 네. 뭔가 알려달라고 했는데, 알려줄 수 있는 건 무언가 정해진 것을 알려달라고 하신 거잖아요. 그런데 정해진 것들이 많대요. 수만 가지가 있는데 어느 것을 이야기해달라고 하는 것인가요? 그 수만 가지 중에 선택하는 순간, 네, 그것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인데, 모든 것은 그 많은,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굉장히 많은 미래가 있대요. 네, 그냥 미래가 많대요. 여러 가지에 만나는 그 미래가 많대요. 어떤 거를 알려달라고 하는 건가요? 라고 하고 있어요. 그 중엔 못 만난 미래도 있다라고 합니다. 네. 미래는 많이 있는데 미리 정해진 것은 또 없어요. 어떤 것을 선택하는 순간 그 순간이 이루어지는 것이니까요. 내가 설명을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와. 네, 정해진 것은 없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알려줄 수 있는 것이 없어요. 아니, 너무 많대요. 그러면 이 뒤에 내려오는 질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두 번째 질문 어쨌든 이어가서 해볼게요. 알콩이가 태어나는 곳과 만나는 곳이 같은지 궁금하다고 하셔 라고 물어봤거든요. 같은 질문이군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같은 곳이 아니에요 라고 합니다. 다른 곳으로 이동하게 돼요. 태어나는 곳과 만나는 곳은 다른 위치에 있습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네, 정해진 것은 없다라고 했는데 이 아이는 지금 무언가 답을 주었어요. 어떻게 이럴 수 있죠? 네, 저는 이거 받으면서 바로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정해진 곳이 없다면서 너는 어떻게 대답을 줄 수 있니? 라고 했을 때요.
언니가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 많은 가지수의 미리 정해진 미래가 있겠죠? 그 중에 하나를 가까운 것을 알려준 것이라 합니다. 네. 그러나 이것 또한 정확하지 않다라는 거죠. 네, 선택하지 아직 않았기 때문에. 모든 정보는요, 완벽하게 맞은 정보라는 게 없다라는 거지요. 네, 완벽하게 맞는 정보라는 게 없다라는 것입니다. 네, 선택되어지지 않은 그 많은 것들 중에 하나일 뿐, 가까운 것일 뿐 바뀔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어서 알콩이를 만나는 곳의 어떤 모습인지 알려줄 수 있니? 이 질문도 물어보았습니다. 여러 곳의 색깔이 동그란 모양이 많이 그려 있어요 라고 합니다. 여러 곳에 색깔이, 여러 색깔이 있는 동그란 모양이 많이 그려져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알려줄 수 있는 것이 있니? 라고 물어보니까요. 동그라미는 그냥 동그라미예요 라고 하고 있거든요. 이게요, 건물에 동그라미 그림이 많다라는 건지, 이 상점의 안에 동그라미가 있다라는 건지, 아니면 그 근처에 가면 동그라미들이 많은 것이 있어서 아, 여긴가 보다를 나타내는 무언가 신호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네. 이걸 가지고도 나중에는 아, 이걸 얘기하는 거구나 라고 알아챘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당장은 이걸로 가지고 어떻게 어디를 알려주는 건지 전혀 감이 안 와요. 네. 만나는 곳이 어떤 모습인지, 동그라미가 많다라고 하니까요. 아, 여러 컬러에. 이 질문은 그래서 네, 올바른 질문은 아닌 것 같다. 또는 이제 다른 식으로 질문을 바꿔야 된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쨌든 네, 계속해서 다음 질문 또 이어가 봅니다. 만나는 곳이 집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을까라고 네, 물어봤습니다. 떠오르는 건 숫자 1, 그리고 1시간, 그리고 화살표 위로 아래로가 네, 동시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1시간 넘을 수도 있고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고 네, 그렇게 저는 정보를 받았어요. 또 애매하죠. 정말 제가 전해드리면서도 이런 걸 돈 받고 이야기한다라는 게 너무 창피하고 너무 죄송스러운 거죠. 그렇지만 받은 게 정말 그래요. 1시간 넘으면 넘는 거고 아래면 아래지 1시간 넘을 수도 있고 아래로 온다라는 얘기가 뭐야? 이렇게 저도 전하면서 와, 이렇게 하면 이게 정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차 막히면은 1시간이 넘는다는 얘기고 차가 안 막히면 1시간 아니라는 얘기인데 제가 해석할 수 있는 건 이렇게밖에 못해요. 얼마나 떨어져 있니라고 하면요.
다음에는 질문은 차로 가면 얼마나, 어느 쪽 방향일까? 네, 이렇게 질문 하나만 갖고도 정말 많이 나눠줘야 돼요. 그렇게 해서 찾아봐야 그나마 여기 같은데? 라는 곳을 아마 찾을 거예요. 어쨌든 또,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으로 어떤 성격으로 오게 될까라고도 물어보셨어요. 언니에게 달렸습니다. 나는 조용할 수 있어요. 활기찰 수도 있고요. 저를 어디로 데려가실 건가요? 넓은 곳에 자주 데려가 주실 건가요? 생기 넘치고 활기찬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언니도 움직이지 않고 있으면 저는 언니 옆에 있기에 조금은 조용하게 있을 수 있지만 병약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늘 언니를 걱정하며 다른 이들은 반기지 않을 수 있어요. 나를 어디로 이끄실 건가요? 나는 언니를 따라갑니다. 언니가 많이 웃으면 저도 활기차게 웃고 활동적이 될 것입니다. 언니가 웃지 않고 힘들어한다면 저 또한 염려하며 많이 웃지 못할 것입니다. 언니가 그리고 가족이 나의 거울입니다. 라고 있습니다. 네. 어떤 성격으로 오는지는 언니가 어떻게 이끄는가에 따라 변할 수 있다라고 대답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여섯 번째 질문으로 언니가 맛있는 거 먹다가 갑자기 알콩이 생각이 나서 한 덩이씩 떼어서 손으로 주곤 하는데 잘 받아먹고 있는지 네, 궁금하다 하셨거든요. 네, 그럼요. 그때 기분이 어떤가요? 라고 묻고 있어요. 이거 먹어 라고 주실 때 기분이 어떠세요? 느껴보세요 라고 합니다. 아주 짧은 순간이겠지만 느낄 수 있습니다. 제가 감사함을 그 순간 이야기하고 있으니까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주 짧은 순간이잖아요. 먹어 라고 할때요. 그때 그 마음이 어떠신가요? 그냥 허공에 맨 허공에 나만의 혼잣말이야 라는 아무 감흥이 없나요? 아니면 무언가 애틋함이나 사랑스러움이 느껴지나요? 아이는 감사함을 이야기한다 합니다. 그러니 그 짧은 순간이지만 느낄 수 있다 라고 합니다. 알콩이가 언제나 옆에 있다고, 옆에 있는 게 느껴져서 언니는 정말 행복하다고 하셔 라고 이 말도 전했습니다.
언제나 저를 기억해줘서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지 못한다는 건 사라지는 것이니까요. 제가 계속 생명력을 가지고 이어갈 수 있는 기도와 같은 것입니다. 그렇게 저 또한 행복해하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몰라서 슬퍼합니다. 사실은 그 순간에 옆에 있다는 것을. 네, 저는 이렇게 알콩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저는 지금 한 곳을 바라보고 있어요. 이 교감 중에 어느 것 하나 중요하지 않은 질문은 없는데요. 견주께서는 반 이상을 아이를 만나는 환생에 대한 정보에 투자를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 교감하면서 그쪽 부분을 좀 더 많이 바라보고 있었던 거거든요. 그런데 정해진 것은 없어요. 저도 에코로서 전해드리긴 하는데요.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는 몰라요. 네. 전해만 드릴 뿐이에요. 그리고 그 순간이 돼서 아, 이게 맞았구나. 이건 또 내가 좀 잘못 이해했나 보다라고 알 수 있는 것이에요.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알려진 정보, 네. 알려진 정보를 토대로 가깝게 갈 수는 있지만 그 또한 선택되어진 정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무언가 다른 것을 선택하면 이것들이 또 다, 네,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 완벽하게 알 수는 없어요. 정보는 그냥 정보대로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를 제가 늘 염려하는 게 무언가를 전해드리면 그것만 바라보려고 하세요. 정말 그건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니거든요. 제가 틀릴 수 있다는 걸 전 늘 얘기합니다. 가장 좋은 건요, 엄마가 가장 정확히 먼저 와요. 무조건 정보는. 에코가 아니고요. 견주에게 먼저 옵니다. 가장 강한 신호가. 그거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도 에코라고 하긴 하지만요. 내가 너무나 확실하게, 확실하게 믿는데 굳이 에코에게 물어볼 필요는 없어요. 네. 만약에 어떤 길을 가다가 애견샵을 갔는데 저 아이가 너무나, 네, 이유는 몰라요. 그냥 너무나 끌려요. 왠지 저 아이인 것 같고 그냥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그걸 에코에게 물어봐야 되느냐? 그럴 필요 없어요, 사실은. 엄마가 더 가장 강한 신호를 받으니까요.
그게 사실이에요, 사실은. 네, 사실이에요, 진짜로. 엄마가 강해요, 가장. 그리고 에코가 전해주는 건요, 정보일 뿐이에요. 그 수많은 가지의 정보. 그리고 여러분께서도 에코 공부를 하게 되실지는 모르겠는데요. 아이가 알려주는 정보는요, 말로 해주는 거, 감정적으로 해주는 거, 눈에 보이는 거, 또는 지나간 과거, 무엇이든 보여주는데요. 해석이 다 틀릴 수 있어요. 저에게 말로만 해주는 것도 있고요. 이미지를 보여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 이미지를 해석하는 부분에 제가 여러분께 말로 옮기는 과정에서 바뀌는 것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제가 옮겨드린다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 최대한 바뀌지 않는 한도 내에서 전해드리려고 하는 것이지, 아이가 전해준 걸 그대로 100% 전해줄 수가 없어요. 네. 대답은 1인데 태양을 하나 보여준다고 하면요, 저 태양을 1이라고 인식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정말 전해드리기가 저도 정말 어디서 어떻게까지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질문 하나는요, 보시면은 범위가 넓어요. 네, 범위가 다 넓어요. 어떤 모습인 것보다는 특징적인 게 있니? 아니면 더 나아가서 그곳에 무엇이 있니? 없니? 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요. 정말 아이가 알려주는 정보대로 내가 찾아가려고 한다면요, 되게 고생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교감도 좀 더 디테일하게 질문을 더 쪼개고 쪼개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옥석을 가려서 10가지를 알려주면 그 중에 가서 보면은 한 서너 가지가 눈에 딱 들어와요. 그렇게 되실 겁니다. 아마. 어느 것을 선택하도 견지의 몫이거든요. 사실 쉬운 건 없어요. 내가 펫샵을 정한다고 해서 아이가 일로 오는 게 쉬운가? 전혀 쉽지는 않아요. 그 과정 모두는 쉬운 과정은 아니에요. 단지 좀 더 우리가 느끼기에 실패하지 않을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한 곳을만 얘기를 해주는 거니까 아이는 여러 정보를 다 이야기하거든요. 어느 것을 선택하도 견지의 몫입니다. 아이가 알려주는 정보대로 내가 한번 찾아봐야지 하면은 왠지 더 진짜 우리 아이일 것 같고, 네, 인위적이지 않은 아이가 알려준 정보로만 내가 만난 거야. 그러니 틀림없어 라는 어떤 자신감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와 반면에 샵을 선택하고 온전히 사람의 힘으로만, 네, 된 거기 때문에 얘가 우리 아이인지 아니 웃긴지는 믿음이 사실 안 가요 라고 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선택은 견주의 몫입니다. 저라면요, 저는 F니까 당연히 저라면 제가 하는 방법을 할 거예요. 10번이면 10번 다 전 그렇게 할 거예요. 전 제가 아이가 알려주는 정보를 찾을 수 있는 자신이 없어요. 그럼에도 찾는 분은 정말 대단하신 분입니다. 몇 분 계세요. 네, 그걸 찾아서 하신 분들. 이것저것 이야기가 길어졌는데요. 그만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도 생각나는 부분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했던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아이가 알려준 정보대로 찾아보시려고 한다면요, 질문을 최대한 쪼개보세요. 최대한 쪼개서 디테일하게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